여러분 안녕, 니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뿌, 뿌어님을 사칭하시는 분을 봤어요. 바로 이 카톡방에서. 처음에는 이렇게 오면서 뿌어님이 계속 사, 어, 실제라고 해가지고 계속 믿다가 그 사신님 오시고 난 뒤로 이렇게 사칭이 증거를 대라고 했는데 계속 안 되다가 막 시치미를 떼고 그러다가 나갔어요. 근데 또 다들 게임 크리에이터는 늦게 자는 줄 아는데 이 사람은 진짜 아홉 시 사십구 분에 잔대요. 또 이 사람 말고 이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도 진짜 만만치 않아요. 제가 이거 뿌어님 사칭하길래 봐봐요. 제가 바꾼 게 아니에요. 이님이 한 거예요. 이님이 계속 제가 바꾸라고 하는, 바꾸라고 하니까 이님이 계속, 계속 안 된대요. 그다음 또 저, 제가 다 그 멀티플레이어에서 그거 욕을, 욕을 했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진짜 어이가 없어서. 아, 열일곱 살짜리래요. 열일곱 살이 사칭이네요. 이 사람을 보면 진짜 이 사람이 아마도 자기가 이십육 살이다 하면서 거짓말 칠 거예요. 자기가 실제 뿌어라고. 그러면 절대 하지 마요. 친추도 하지 말고 믿지도 말고. 제가 보여드릴게요. 바로 이님이랑 이님이에요. 처음에 같이 다녀서 진짜 둘이 진짜 뿌텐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. 그다음 제가 사진도 직접 보여드릴게요. 하, 진짜 어이가 없네. 요거, 이 사람, 이 사람, 이 사람하고 태경님, 태경님의 그거예요. 태경님의 는 잠깐만요. 이 사람 두 명이에요. 이 사람 고스크랑 헐보브. 이님 둘 다 조심하세요. 진짜 조심하세요. 진짜 처음에 믿었다가 진짜. 아. 아무튼 여기까지 니쭈의 영상이었습니다. 입니다. 여러분 안녕.